한조. 라인하르트.
라인이 계속 나오네.
맥크리 위도우 아나주노.
힐 밴 빠졌다.
와, 쉣.
어디야?
잘하는데 얘네? 정말
좀 나아지셨나요? 포기하지 않아.
정면 조지는 거 나쁘지 않아.
가자, 설구야. 우리가 도와야 해.
어, 잘하네.
수면 빠졌고. 뭐야?
젠야타 없어.
뭐야?
한조 젠야타 없어. 우리 4, 3대 5야. 알아서 빠지셈.
안녕하세요.
오, 잘, 오!
야, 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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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.
도망쳐, 도망쳐.
아이고, 내가 아나를 버렸.
시그마 한다, 상대.
연구 과정의 일부일 뿐이죠.
시그마. 적응이 안 되네.
어그로 중, 어그로 중. 아이고, 아파, 아파요. 아파요.
도망쳐. 뒤에 아나, 뒤에 아나 보자. <clears throat> 그렇지.
수면, 아나 수면 빠졌고. 아나 컷.
아이고, 아나가 죽었네.
아이고, 아이고. 아, 뭐, 아, 죽었니?
저 새끼 핵인가?
아, 너가 메이구나.
야, 잠깐만. 상대 핵인가? 이상한데, 쏘는 게? 일단 상대 석양이 있음.
포기하지 마세요. 우린 할 수 있어요.
위도우는 핵 같아.
그러니까 쟤 아니 안 보다가 갑자기 헤드 때려. 땅 보다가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저기
어, 나 아픈데.
아이고. 방벽이 너 힐각을 자꾸 차단하거든?
어.
아유.
冻住，不许走！
버텨?
나이스. 이겼어, 이겼어. 너 오면 돼, 그냥 오면 돼. 야, 수면 없어. 들어가, 그냥. 어. 좋았다. 겐지 왔거든? 위도우 빠졌다. 위도우 없다.
겐지면 개이득이지. 야, 스킬 다 빠졌다. 스킬 다 빠졌어.
나이스.
거기 스킬.
나이스. 좋았다.
아나 컷?
나이스. 필. 나이스. 맥크리 나왔어.
빠질게. 아이, 빠져봐. 그 힐러 보는 중이야? 어, 아이고.
애매한데?
아유.
야, 아나가 너 보고 있다.
加油啊，小黑！
<clears throat> 천천히 해봐. 지금 한조랑 나랑 가는 중. 아이고. 조졌네.
얼음이에요.
한조가 살만한가? 디바가 확 덮치면
야, 디바 어차피 너 쟤한테 안 가는 것 같아.
유리한 쪽에서 싸우자. 이 코너 쪽에서 싸우자.
내가 궁 쓸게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.
오른쪽 맥.
아, 들켰다, 씨. 여기 맥크리 소전 돌아온다.
이거 불이 일단
아, 됐다. 저 그냥 들어가. 됐다. 뒤에 조졌네.
수면 없는데. 아,
아씨, 쟤네 너무 잘 쏴.
핵인 것 같아.
내 눈보라로 해보자. 왜 내 위치를 어떻게 아는 거야?
핵인. 일단 궁 있으니까.
됐어. 바꿔야겠다. 아니 위치를 자꾸 알아 이 새끼들이.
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두목이야. 역사를 만들어보자.
밀지 말까 그냥. 아 여기선 아 씨.
어, 이거 확 덮쳤다.
나쁜 소식이야.
소리 없다.
저기 로봇을 차지했어.
잘 깔았다 이거 방벽.
이거 위도우 잡았어.
그래?
나 빠졌어.
응. 와 됐다 됐다. 괜찮아. 너 나가라 나가라. 아이고 잘못 뛰었네. 잡아 그럼. 잡으면 아 뭐야 궁이 있구나.
궁이 또 있네?
게이득이야. 잘했다. 이겼다 야.
궁이 또 있네?
좋았다. 오 너무 어렵다. 와.
개빨리 돼.
최고의 플레이.
여기 보면 알겠다.
이 새끼들 쏘는 게 말이 안 돼.
아, 너무 아프게 아프게 박힌다. 아, 날아가네.
모르겠어.
어딜 따라가는 느낌인데?
아 근데 감도가 안 맞는데 따라하긴 하네.